안녕하세요. 쑥쌤입니다. 일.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교과서 오십팔 쪽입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쪽 그림을 보니까 이 그림에 경호와 경호 아버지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경호가 보고 있는 책을 선생님이 아주 자세히 살펴보니 제목이 태조 이성계라고 보이네요. 경호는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를 읽고 있었습니다. 책을 읽는 경호에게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전라북도 전주시의 어진박물관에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거 밑줄 긋고 싶어요. 전라북도 전주시에 어진박물관이라는 곳이 있고 이 어진박물관에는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가 있다. 우리 이 사실을 지금 하나 알게 되었네요. 네, 어진박물관 사진이 보입니다. 어진박물관은 조선시대 임금의 초상화인 어진과 그와 관련된 유물을 전시하는 곳입니다. 즉, 조선시대 임금의 초상화를 우리는 어진이라고 말을 합니다. 옆에 보겠습니다. 어, 실제 어진박물관에 있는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가 아, 보이고 있죠. 태조 이성계는 우리나라의 역사 중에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운 인물이 되겠습니다. 네, 교과서 다음 페이지 오십구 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진박물관 이야기를 들은 경우는 우리 지역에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궁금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화유산을 조사해 봤습니다. 네, 여러 가지 어떤 방법으로 조사해 봤느냐? 첫 번째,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첫 번째, 네, 문화유산과 관련된 기관의 누리집에서 문화유산을 검색합니다. 네, 누리집에서 검색하기입니다. 그러면은 문화유산과 관련된 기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보통 문화재청이라고 있고요. 문화재청. 그리고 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의 지역마다 지역 문화원이 따로 있어요.
네, 두 번째, 문화유산과 관련이 있는 책이나 문서, 기록물을 찾아봅니다. 여러분들 책이나 문서, 기록물을, 기록물을 갖다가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조금 어려운 말로 문헌이라고 해요. 문헌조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문화유산을 자세히 알고 있는 사람을 뭐한다? 네, 면담하면 되겠죠. 이때 면담이라는 것은 궁금한 점을 알려고 적절한 사람을 직접 만난다. 얼굴을 보고 직접 이야기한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조사하는 방법을 면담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 문화유산을 직접 답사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문화유산을 직접 찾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문화유산이 있는 위치와 가는 방법을 미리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어, 답사하기 이전에 항상 약속을 잡고 허락을 받고 가야 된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러면 교과서 육십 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에는 석탑, 건축물, 책처럼 형태가 있는 유형문화재. 선생님 밑줄 긋겠습니다. 석탑, 건축물, 책처럼 형태가 있는 유형문화재와 예술활동이나 기술처럼 형태가 없는 무형문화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석탑, 건축물, 책은 만질 수 있죠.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형문화재라고 하고요. 판소리, 아리랑, 그리고 김장, 씨름 이런 것들은 형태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무형문화재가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 지역에 그 지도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지역은요, 어, 어디일까요? 네. 이 지역은 전라북도입니다. 이 전라북도의 여러 곳에 있는 문화유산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들, 어, 전주시의 판소리, 네, 판소리가 보이고요. 익산 미륵사지 석탑도 보이고, 김제 금산사 미륵전, 그리고 고창 읍성, 임실 필봉농악, 남원 실상사, 수철 화상탑과 같은 여러 문화유산 등이 보입니다. 우리 지역에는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해 봅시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첫 번째, 네, 누리집 검색하기. 두 번째, 문헌조사하기. 세 번째, 면담하기. 네 번째, 답사하기가 있었지요. 이러한 방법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직접 문화유산을 조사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